안녕하세요.
보험
보험 놈놈놈의
보험 놈놈놈의
놈놈놈의 윤보험.
이 팀장.
성총무입니다. 자, 오늘 보험 놈놈놈의 두 번째 영상인데요. 오늘은 뭔가 주제를 가지고 얘기하기보다는 저희가 상담을 워낙 많이 하니까 아, 상담 사례 같은 거 있으면 얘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근데 그냥 막 얘기하는 것보다는 고지 의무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요? 보험 가입하는데 굉장히 중요하니까.
그게 제일 어려우니까.
그렇죠. 예, 예.
예.
뭐 누구 먼저 누구 먼저 얘기하실래요?
제가 먼저 얘기해 볼까요?
아, 네네.
예.
제일 큰 형님이시니까
예.
음.
일단은 며칠 전에 상담하신 분인데 B형 간염 보균자예요. 태어날 때부터 B형 간염 보균자인데, 그러니까 진단은 받고 간 수치가 그렇게 높지가 않아서 약을 드시진 않았는데 그 유병자 보험을 가지고 계시길래 혹시 약을 드시나요? 드시지 않는데요.
음.
뭐 뭔가 치료를 받고 계신가요? 치료도 받지는 않는데요. 그냥 진단만 B형 간염이라고 받으셨다고 하더라고요.
음.
근데 왜 유병자 보험을 들고 계시나요? 말씀을 드렸더니 B형 간염 보균자인데 무조건 유병자 아닌가요? 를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네, 네, 많아요.
이 뭐 설계사들이 워낙 그 다 그렇게 얘기하고 다녀가지고. 예, 예, 예.
네, 그래서 이렇게 하면 B형 간염 보균자라는 거를 보험회사에다 알리지 않고 그냥 가입하셔도 된다 얘기를 드렸더니 그렇게 하면 나중에 보험금 못 받는 거 아니냐, 네, 문제 생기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셔서
그치, 문제 생기는 줄 알지.
불안해 하시니까.
네, 아닙니다. 치료력이 없으시기 때문에 그건 따로 고지하지 않고 그냥 그대로 가입하셔서 일반체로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했더니 아, 자기는 그래도 죽어도 유병자로 해달라고 하셔서 <laughs> 그래서 그냥 다른 데 가서 가입하라고 말씀드렸어요. 제가는 못 해드리겠더라고요. 네.
아, 그래서 가입은 안 하시고?
네, 가입 안 하시고 그냥 다른 데 가라고 하셨어요.
아, 대나무 같으신 분이네, 그분은.
말씀드렸어요. <laughs> 꺾이지 않아.
예, 예, 예.
네.
그, 뭐, 이거 엊그저께 건데 따끈따끈해요.
아, 뜨겁네.
예, 어, 배우자가 상담 신청을 주셨는데 남편분 보험을 알아보시려고.
뜨거워.
근데 이제 남편분이 고지혈증약하고 고혈압약을 장기간 복용하고 계셨어요. 그래서 이제 병원에서 주기적으로다가 이제 약을 타러 가실 때 정기적으로다가 검사를 받는 거지. 피검사, 혈액 검사를 하는데 거기서 이제 간 수치가 좀 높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간 초음파 검사를 한 오, 육 개월 전에 한 건데 거기서 혹이 조그만한 게 발견이 됐네요.
야,
어, 어. 요거 어떻게 해야 돼요? 고지해야 돼요?
일단은 요거는 삼 개월에서는 빠져요. 삼 개월에, 어, 오, 육 개월 됐기 때문에 어, 삼 개월에서는 빠지는데,
그치, 삼 개월에서는 빠져. 오, 육 개월이면. 어, 어, 어.
추가 검사.
그렇죠.
음.
그쵸. 어, 어, 어.
이거는 일 년 내 추가 검사에.
그쵸. 그냥 건강검진 목적으로 가서 초음파를 했는데 혹이 나왔다라고 하면 삼 개월에서 빠지기 때문에 고지를 안 해도 되지만 어쨌든 혈액검사를 통해서 수치가 높아서 초음파를 한 거기 때문에 일 년 이내에 재검사에 해당이 돼서 고지를 해야 돼요. 그죠?
야, 요건,
그렇죠.
어.
요건 어렵다. 요거 웬만한 사람들 모를 것 같은데?
어. 근데 이제 고지하게 되면 이제 뭐 간, 뭐 전기간 부담보 나오겠지. 그죠?
그죠?
그렇죠.
어.
까딱 잘못하면은,
어, 그치. 거절이 될 수도 있고. 근데 요 분이 십이월 달에 요거 때문에 씨티 예약을 해놨다고 하시더라고. 씨티 검사를.
아,
근데 분명히 지금 암만 심사를 올린다 하더라도 검사 결과 갖고 오라고 할 거란 말이지.
그러면,
그 이후에.
그렇죠.
그죠?
응.
아니면 거절할 확률도 굉장히 높고. 근데 요 분이 다른 병력들도 굉장히 많아서 유병자로, 어, 유병자로 권유드렸습니다.
이럴 땐 유병자 아니면 답이 없다. 예. 예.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저도 좀 따끈따끈한 겁니다. 음.
네.
며칠 전에 <laughs> 며칠 전에 일단 보험을 가입을 하신 분이에요.
도사, 도사 같아요.
저한테 가입을 하신 분은 아닌데 일단 가입을 하시고 난 뒤에 갑자기 병력이 생각이 나셔가지고 저한테 상담을 주셨어요.
아, 그쵸.
이런 분들 많아요, 은근히.
되게 많아. 어, 어, 많아.
음. 보험 가입을 다 했는데 갑자기 질병, 내 병력이 떠오르는
음.
음.
경우들, 무릎에 대해서 자기가 치료를 받은 게 있는데 요거는 일곱 번이 넘은 것 같다, 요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확인할 방법이 없으니까 공단이라든지 인터넷에 가서 오 년치의 병원 기록을 떼서 내한테 갖고 와라, 요렇게 해서 이제 받았습니다.
그것도 하기 싫어하는 분 계세요.
솔직히 귀찮죠.
아, 그치.
음, 귀찮아하시는 분들 많아요.
예. 그래도 일단 해드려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일단 체크를 해보니까 왼쪽 좌측 무릎 연골연화증으로 아홉 번을 이제 통원으로 병원을 갔다 오셨더라고요. 요거는 이제
빼박이네, 빼박.
고지해야죠. 뭐 칠 회 이상 치료를 받으신 거니까.
음.
그렇죠. 오 년 이내에.
이럴 때는 그 청약 철회하는 방법도 있고, 예, 철회하는 방법도 있고.
철회죠, 철회. 후고, 후고지가 안 되는 회사들도 있기 때문에 이건
예.
그렇죠.
철회해야 돼. 예.
일단은 후고지가 되는 회사들 나중에 추후에 새로 고지해갖고 뭐 부담보나 할증을 받는 방법도 있겠지만 거의 모든 보험사들이 후고지를 따로 받지 않기 때문에 이럴 때는 어쩔 수 없이 그냥 철회하고 새로 가입하시는 게 낫다.
정답은 다 나왔습니다. 일단 상품을 다 확인을 해보니까 후고지가 안 되는 상품이어가지고, 그리고 저도 철회가 되면은 좋았겠지만 이 개월이 지난 시점이라서 청약 철회 같은 경우에는 일 개월 이내만 해당이 되는 거니까,
아, 그쵸, 그쵸.
그렇죠.
그래서 해지를 하시고 새롭게 실비랑 종합보험을 가입을 하셨는데 좌측 무릎 정기간 부담보가 잡히고 할증 이천백십육 원 정도 할증 붙어서
디테일하다. 십육 원.
<laughs> 그렇게 해서 보험 가입을 완료했습니다.
그쵸, 이게 고지 의무가 굉장히 중요한데 저희가 여러분들 상담 드리다 보면 그걸 제대로 안 하시고 가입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대부분의 설계사들이 잘 몰라.
잘 모르죠.
근데 저희는 도사잖아요, 도사.
그렇죠. 많이 했지.
예.
도사지.
고지 의무에 대해서는 도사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 어려운 게 좀 있어. 그죠?
있죠, 있죠.
우리도 모르는 거 나와요.
가끔 있어. 아주 가끔. 예. 가끔 있어. 어.
어, 나와.
진짜 약간 좀 아리까리하고 약간 좀 그런 게 있는데 그러면
네.
<laughs> 아,
그러면 바로 해결. 해결, 해결.
끝, 끝,
어,
진짜 도사,
끝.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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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 도사. 어. 고지의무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되게 중요한 게, 우리가 보험을 가입하는 이유가 나중에 보험금을 받기 위해서 내가 불리할 때, 내가 아플 때, 불의의 사고를 겪을 때 내가 보험금을 받으려고 가입을 하는 건데, 고지의무 하나를 잘못 들어서 십 년이고 이십 년이고 보험료를 냈지만 나중에 고지의무를 위반함으로 인해서 보험금을 못 받게 되는 그런 불이익을 겪으실 수가 있어요.
그쵸.
그렇죠.
네, 그래서 고지의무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렇게 말을 안 들어요. 그냥 고지의무 어기고 가입해라, 뭐 어겨도 삼 년이면은 뭐 보장 받을 수
보장을 받을 수 있다.
오 년이면 된다.
있다, 뭐 이런, 네, 그런 말도 안 되는 얘기가 하고 있는데 못 받습니다.
<laughs>
고지의무 위반하면 나중에 못 받아요.
그리고 이 보험 설계사들이 보면은 이 고지 의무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것들도 진짜 수두룩 빽빽합니다. 솔직히
네,
어, 잘 몰라, 잘 몰라.
말씀드리면은 잘 몰라요.
어. 음.
그러다 보니까 이 고지 의무에 대해서 이제 수령을 올바르게 안 하는 설계사들은 난 도대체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왜 그러는 거죠? <laughs> 왜 그러는 거예요 도대체?
<laughs>
수당, 수당.
그렇죠.
이건, 예.
아무래도 이 보험 설계사들 같은 경우에는 수당에서 이제 움직이는 것들이 진짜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맨날 계약자들 눈탱이 치고, 그러면 계약자들은 맨날 눈탱이 맞고 피 같은 돈 날리고.
그쵸. 아무래도 이 고지 위반이 계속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럼 어떤 병력들을 고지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고지의무 중에서는 뭐 길게는 오 년, 그 다음에 일 년, 삼 개월 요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오 년에 대해서 한번 말을 해보겠습니다.
요게 제일 헷갈려 하세요. 음, 많이 헷갈려서 하세요, 이거.
많이 헷갈리죠, 이 부분이. 자, 오 년 같은 경우에는 입원이나 수술, 칠 일 이상 치료라든지 삼십 일 이상 약 복용, 투약 요렇게 해당이 되면은 오 년 이내 고지를 해야 됩니다. 근데 상담을 하다가 보면은 입원이라든지 수술에 대해서는 이제 계약자분들도 많이 아세요. 왜?
그쵸.
쉬운 단어니까.
그쵸.
근데 칠 일 이상 치료라든지 삼십 일 이상 약 복용에 많이들 헷갈려 하시는데 요거를 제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칠 일 이상 치료라는 거는 내가 만약에 일 년 전에 무릎으로 뭐 세 번을 치료를 받고 그 다음에 같은 질병으로 육 개월 전에 네 번을 받았어. 그리고 삼 개월 전에 두 번을 받으면은 요거는 칠 회 이상이 해당이 되니까
그쵸.
네.
요거는 오 년 이내에 고지사항에 해당이 됩니다. 왜? 같은 질병이면은 오 년 이내에 띄엄띄엄 받았다 하더라도 합산입니다. 합산. 약 또한 똑같습니다. 뭐 일 개월 전에 이 주치의 약을 받고 이 주 뒤에 다시 이 주치를 받고 일 주 뒤에 뭐 삼 일치를 받았다. 그러면은 삼십 일 이상이 훌쩍 넘어가기 때문에 요것 또한 합산이라서 오 년 이내 고지사항에 해당이 됩니다. 네.
요거 합산 때문에 또 잘못 이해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일 년이 지나더라도, 어, 일 년이 지나더라도 이 년이 지나더라도 요 같은 질병으로 해서 드시는 약은 다 합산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오 년 이내에.
음, 그거 해, 예, 그거 헷갈리시는 분들 계세요. 또 일 년 같은 경우에는 또 우리 성총무님이
어, 일 년 이내에 또 해당되는 고지 의무가 있는데 추가 검사 또는 재검사를 받았냐예요. 근데 예전 같은 경우에는 의사가 의심된다고 해서 큰 병원 가보라고 소견서를 써주잖아요. 요런 경우에도 고지를 했어야 됐어요. 근데 지금은 변경이 돼서 소견서를 받았다 하더라도 추가 검사를 하지 않았으면 고지를 안 해도 돼요. 근데, 어, 소견서를 받고 검사를 받았으면 요건 무조건 고지를 해야 된다.
그렇죠. 많이 계속 바뀌어.
그래서 일 년 이내에는 재검사가 있으면 고지를 해야 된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삼 개월 있어요. 삼 개월은 제일 쉬워요. 병원 갔다 온 것만 얘기하면 돼요.
무조, 무조건 뭐 가서 얘기해야지.
<laughs> 네, 무조건 삼 개월 안에 병원 갔다 왔다를 얘기하면 되는데, 안 해도 되는 거, 정기적으로 검사 받으러 가는 거, 검사 받으러 갔는데 이상이 없다, 요거는 고지 안 해도 돼요.
예.
근데 문제는 검진을 갔는데 이상이 생겼어, 그건 얘기해야 돼요. 또 검진을 받으러 갔는데 이상은 없는데 다른 의료 행위를 받았어요. 그건 또 고지를 해야 돼요. 요거를 고지를 안 했을 경우엔 나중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 삼 개월 안에 병원을 왔다 갔다 하신 것들은 꼭 얘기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이 고지 의무는 파면 팔수록 어려워요.
너무 어려운 것 같아. 진짜 계속 바뀌니까
너무 어려워요. 고, 좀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계속 변경되고 바뀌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 같은 이렇게 설계사들도 공부를 안 하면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네, 어려워요.
어려워, 어려워.
너무 어려워요.
네.
그리고 이게 너무 중요하다 보니까, 예, 진짜 철저하게 해야 돼, 진짜. 예.
네, 철저하게 해야 돼요.
음.
오늘 보험 놈놈놈의 두 번째 영상으로 고지 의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 뭐 다른 궁금한 내용이나 보험에 대해서 알고 싶으신 내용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다음번에 그런 영상으로 주제를 해서 얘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보험 상담이라든지 뭐 내가 좀 궁금한 점이 있다 그러면은 카카오톡 오른쪽 위에 보시면은 돋보기 모양이 있습니다. 돋보기 모양을 누르신 다음에 보험 놈놈놈이라고 치시면은 채널 하나가 뜰 거예요. 그 들어가 가지고 채널 추가하신 다음에 채팅으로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깔끔하게 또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보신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꾹 눌러주세요.